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구십육 일간의 학교 기업의 이제 장기 현장 실습을 통해서 기간제 근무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기숙사를 이제 오늘 아침에 퇴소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학교 밖, 학교를 이제 나가는 길인데, 이제 나가가면서 이제 영상으로 소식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기업에서 기간제 근무를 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까지 장기 현장 실습을 통해서 기간제 근무를 하였고요. 이제 지금까지 학교 기업에서 일하면서 이제 감리 진단 작업을 했었는데, 제가 한 거는 이제 진동 소음 측정도 해봤고, 그 다음은 이제 어제는 대구 가서 진동 소음 측정뿐만 아니라 그 다음은 그 승강장 문 양쪽에 틈새 게이지 측정하는 것도 배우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승강기 검사하는 방법을 배우고 왔습니다. 이제 학교 기업의 기간, 기간제 근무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 오랜만에 이제 학교 주변을 영상으로 담아보게 봅니다. 어, 오늘 진짜 눈, 눈 진짜 많이 내렸네요. 어제는 대구 갔을 때도 진짜 추위 장난 아니었었는데 진짜 거창도 진짜 추위가 장난 아닙니다. 이제 저는 이제 짐을 챙겨서 이제 택시를 타고 이제 남해로 내려갈 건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남해로 바로 가는 버스가 없는 관계로 진주에서 갈아탔는데, 진주에 잠깐 좀 볼일 좀 보다가 이제 남해로 내려갈 것입니다. 일단 거창 주변을 이제 영상 좀 담아서 가겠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제 승강기 대학교를 입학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이제 승강기 대학교를 졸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오늘이 승강기 대학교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저도 학교 기업에서 근무하느라 수고가 많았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요즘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날 보내시고 좋은 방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